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SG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삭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덤벨 숄더 프레스 어깨 운동의 프레스 동작을 배울 건데, 이것도 뭐 거의 메인 운동급의 운동이기 때문에 바벨 숄더 프레스와 동일하게 중량을 많이 치면서 메인으로 가져가는 운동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가장 기본적이고 뭐 레터럴 이런 종류보다는 기본적으로 얻어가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한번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초보자들이 하는 기본적인 동작부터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오케이. 네네. 덤벨을 들고, 안 들 뻔했는데 <laughs> 들고 여기서 한 가지, 지금 MSG훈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 무릎 쪽에 뒀잖아요.
아, 덤벨은 들어야죠. <laughs> 오케이. 예, 예.
네, 이거
아니요, 안 뒀는데? 여기 띄워놨는데?
버티고 위에서 봐가지고 헷갈려.
나는 운동하고 있는데 바로? <laughs>
나중에 이제 초보자분들 중량이 이제 올라가면은 이렇게 무릎 끝쪽에 두는 게 좋아요. 가끔 여기에서 두고 여기에서 이렇게 팔힘으로 들으신, 말이 자꾸 이네, 드는 분이 계신데, 예, 나중에는 무게가 무거워지면 무릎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예, 예, 이렇게 해서 하시면 좋고, 일단 이거는 넘어가고, 예.
아, 맞아. 예. 예. 어떻게 하는 거죠? 또잉? 이렇게? 아, 요렇게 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응. 네. 아, 저는 근데 가장 먼저 벤치 각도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아, 벤치 각도. 아, 맞다, 우리 해놨지.
벤치 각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덤벨 숄더 프레스 할 때 벤치가 90도 직각이 되면 안 좋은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직각. 예. 이 상태에서 자세를 한번 잡아 볼게요. 기본적으로. 오케이. 자세를 이렇게 잡고 위로 들게 되면은 저희가 벤치프레스, 가슴 운동 벤치프레스를 할 때처럼 자꾸 여기를 꺾게 돼요. 예. 그리고 이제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갈수록 무게는 무거워지고 아래로 눌리는데 뒤로 기댄 게 아니라 자꾸 아래로 떨어지게 돼요, 중량이.
아, 허리, 허리, 허리. 아.
예, 그러면 허리가 계속 눌리게 되죠.
응.
뭐 복압을 잡는다고 해도 사실 이 가슴을 전체를 이렇게 오픈해서 잡는 상태 포지션이 초보자분들은 제대로 정확히 나올 수가 힘들어요.
지금 저도 근데 좀 빡센데?
예, 그래서 계속 허리를 더 꺾게 돼요. 그래서 허리도 아프게 되고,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의 이렇게 완전하게 뽑는 거는 승모 개입이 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각도가.
90도로 가버리면.
그러니까 들 때 결국에는 이렇게 끝난다는 거지.
아, 각도 때문에, 90도 때문에.
예. 물론 이렇게 완전 락 거는 자세를 해도 되긴 하지만 권장하는 자세는 내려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각도는 좀 적합하지가 않아요. 예. <laughs> 지금 허리가 아프다고 하네요. 이거 각도는 15도에서 한 30도 정도 기울여 주시고 뒤로 기대신 다음에 덤벨을 들어주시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준비 자세를 하고, 이 상태에서 팔은 직각 정도나 살짝만 안쪽으로 되게 잡아주시고 그대로 천천히 위로 올리고 다시 내리고 다시 위로 천천히 올리고, 올릴 때 팔은 완전히 다 펴지지 않게 살짝만 구부러진 상태까지만 올려주시면 되고, 이렇게 동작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주의사항은 올렸을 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쭉 이렇게 뽑히지 않게 <laughs> 등에 긴장감을 주고 동작을 해주시고.
대로.
네.
그리고 하는 동작에서 이렇게 넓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네.
이런 분들은 안쪽으로 약간 모아주시면서 위로 밀어주셔야지 프레스 동작이 제대로 만들어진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옆으로 벌리는 습관을 없애주시고 위로 수직으로 움직이는 동작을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하는 실수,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것들을 물어볼 건데, 아까 말했던 그 어깨 들리는 동작을 애초부터 시작부터 어떻게 하냐면 들린 상태에서 그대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자신은 몰라요. 자신은 모르는데 이걸 체크하기 위해서 준비 동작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두 가지가 있죠. 든 상태에서 한번 뽑았다가 쭉 한번 내려서 체크를 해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리면서 lat pull 한다고 생각하시고 등을 쫙 모아주세요.
내려주는 거. 이것도 괜찮다.
네.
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체크를 해주셔도 되고.
자, 그 다음으로는 이 동작을 하면서 이완 동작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시는 분들도 제가 종종 보거든요.
네.
이런 분들은 이제 늘어나는 느낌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좀 위험 부담이 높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내려가면서 팔꿈치가 앞으로 가거나 뒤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움직임을 어느 정도로 딱 가져가는 게 좋을까 싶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뭐 벤치나 뭐 숄더 프레스나 뭔가 다들 가동 범위에 많이 집착을 하고 있고, 사실 뭔가 정해져서 해야 되고 가동 범위를 크게 해야 한다 하는데, 되게 이 숄더, 그러니까 덤벨 프레스 어깨로 하는 거는 되게 가동 범위가 제각각이에요.
네, 그렇죠.
제각각. 사람들마다 어떤 사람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짧게 하고 어떤 사람은 막 과하게도 하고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뭐 어쨌든 개인의 유연성 뭐 그런 거에 달려 있긴 한데, 그 체크는 방금 전에 첫 번째 얘기했던 것처럼 lat pulldown 할 때처럼 등을 모아보세요.
아, 짧게만 해서 여기서만 하는 거고. 예, 예.
그럼 이게 이완 끝이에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네, 본인이 할 수 있는. 네. Lat pulldown하고 숄더 프레스는 똑같은 동작이에요. 같은 동작.
아, 단기, 아.
네, 중량이 아래에 있냐 위에 있냐 그 차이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lat pulldown을 지금 이렇게 내렸을 때 앞에서 바가 있다고 했을 때 지금 목적까지 갔다 하면은 덤벨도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고, 예, 본인이 들 때도 여기까지. Lat pulldown, 지금 lat pulldown이라고 하면은 이 이상 끌려 올라갔으면은 당연히 승모 뽑히겠죠. 광배로 잡고 있으면은 괜찮고, 예, 이 상태까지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되게 짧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가동 범위를 되게 짧게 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냥 가동범위를 짧게 하는 거.
예, 그리고 본인의 가동 범위를 모르거나 불안하거나, 예, 그런 경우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round shoulder 때문에 가동 범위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아, 맞아.
예, 여기에서 round shoulder라고 하면은 어깨가 말린 사람이잖아요. 이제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말렸는데 팔이 같이 말리죠. 밖에서 이렇게 안으로 회전을 한단 말이에요.
Round shoulder.
예, 그러면은 이 숄더 프레스를 볼게요. 팔이 바깥으로 회전을 하죠.
네.
예, 어깨가 말려 있는 사람은 이 바깥으로 회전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이 숄더 프레스 이 바깥으로 회전을 해야 하는 게 안 돼서 가끔씩 덤벨 프레스 하시는 분 보면 자꾸 앞으로 던지는 사람들,
맞아. 예. 들면서 대각으로 움직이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자꾸 이렇게 앞으로 들잖아요. 위로 못 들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런 게 나오는 거고, 당연히 가동 범위가 짧아지죠.
Round shoulder 때문에.
앞으로 떨어지려고 하니까.
이 무게를 못 버티니까 앞으로 가니까 계속.
앞으로 떨어지니까. 그래서 앞쪽에 뭐 통증도 생기고 뭐 그러겠죠?
그리고 제가 이 동작에서 보면 할 때 팔꿈치 계속 돌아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laughs> 네.
요것도 이제 좀 비슷한 반대의 경우인가요?
아니요, 맞아요. 그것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이 각도를 잘, 본인의 각도를 못 찾아서 그래요. 결국에 팔은 떨어지면은,
뒤로 돌아가잖아요.
제가 여기에서 내려왔을 때 이 이상 가려고 하면은, 뒤로 무조건 회전을 해야 하니까, 팔이.
뒤로 돌아가.
팔관절은 무조건 뒤로 회전을 해야 하니까.
결국 관 이완을 가져가면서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는 거고,
본인의 가동 범위를 모르거나 아니면은 이 각도를, 본인한테 맞게 세팅을 잘못했거나.
의자 각도. 그래서 여러분들 추천하는 게 운동에서 왜 이 직각 범위를 얘기를 하냐면, 먼저 우선 그 안정 범위죠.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정 범위를 연습을 하고 이완 동작을 늘려가거나, 그리고 round shoulder가 있는 분들은 이거를 풀어나가면서 유연성을 확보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치, 그치. 그 이완 범위, 이렇게 이완 자세를 했잖아요. 이 가동 범위를 제가 이 정도라고 했는데 지금 뭐 MSG는 이렇게 다 맞겠지만 사람이 이렇게 그 round shoulder 된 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쪽이 달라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좀 가동 범위를 좀 줄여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게 케어가 되기 전까지는 뭐 한쪽은 이렇게 더 늘어나게 나오고 한쪽은 좀 약간 닫혀 있는 상태로 나올 거니까 가동 범위를 약간 좁혀서 동작을 해주시는 게 안전해요. 어깨 안 다치고 운동하시려면.
오케이. 그러면 어깨 운동에서 덤벨 숄더 프레스 자주 하십니까?
네, 저는 자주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숄더 프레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더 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일단 덤벨이 밑에 있을 때 여러분들 무거운 덤벨을 드실 때는 이렇게 굽혀서 들다 보면 허리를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덤벨이 앞에 있다. 앞에 있으면 <laughs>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딱 올리고 이런 식으로 일어나거든요. 네, 덤벨을 잡고 무릎 끝쪽에 둡니다.
네.
그 상태로 덤벨 한쪽씩 쳐주면서 올려주고, 자, 여기서 가슴을 내면서 어깨를 내려주고 등을 모아준 상태로 그대로 처음에 호흡을 후 내뱉으면서 쭉 밀어줍니다.
네.
맞죠?
네.
자, 그다음 내리면서 일단 안정범위 직각 정도로만 향하면서 해주시고 너무 옆으로 벌리지 않고 손목이 똑바로 설 수 있는 자세에서 내려주셨다가 그대로 호흡을 내뱉으면서 후 이런 식으로 여기서 어깨가 뽑히지 않는지 체크하면서 내려주고 다시 반복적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네. 올려주고.
방금 뚝거리는 거 들었습니까?
네, 끊어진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 덤벨 숄더 프레스 한번 연습하시면서 잘 가져가시고, 이게 정말 메인 운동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고 중량도 많이 다룰 수 있는 운동이니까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서 좀 강한 전면 어깨를 얻으셨으면 합니다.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런 어깨를 <laughs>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MSG훈과 안녕!
<laughs> 이삭이었습니다.
Hey, I'm stepping out, got nowhere to be. I'm gonna find a groove unless groove finds me. Strike a pose, give it up. Tonight I gotta move. Yeah, I'm feeling hot, ain't got nothing to prove. Feeling good, I got the moves, gotta show you what I got.